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영화는 어떻게 되어가고 있나요?
아직 이번 주에 개봉이, 다음 주 개봉입니다. 다음 주 개봉.
아, 아직 멀었어요?
<laughs> 네, 다음 주 개봉입니다.
아니, 지금 이게 나갈 때쯤은.
그러니까 개봉이라고요. 다음 주가 개봉이라고요.
그래요?
네, 9월 10일 개봉입니다. 9월 10일.
9월 10일.
9월 10일 영화 가족의 비밀. <laughs> 포스터도 올려주시고 예고편도 사이에 넣어주세요.
자, 우리 스태프분들끼리 내기를 한번 합시다.
네. 어떤 내기?
관객수 맞추기.
뭐지?
자, MJ부터 몇 명 정도 예상하는지. 총.
몇십만으로 해야 돼도 아니고 몇만으로 해야 돼도 너 손 주고 단정 짓는 거야?
몇천 명도 돼요. 몇백 명. 예.
20만. 그래.
20명?
20만요, 20만.
20만.
자, 우리 작가님은.
우리 구독자 32,000.
오. 오. 야, 32,000 너 최대 관객 아니야? 너 영화에?
아, 그 정도예요.
지금 코로나 시기에 다.
잘 자요, 누님.
아빠 하고 싶은 대로 해.
바람이 난 것 같다.
아직 확실한 건 아니고요.
믿고 싶지 않은 거겠죠.
더 이상 억지로 참지 말자.
나도 마찬가지야. 같이 겪고 같이 아파해왔어.
아, 또 이분께서 어마어마하신 분입니다.
그럼요.
이분도 역시 불타는 청춘에서 인연을 맺었던 분입니다.
네네.
전직
미스 코리아.
예.
권민중 배우님이십니다.
야, 권민중.
아유.
미스 권.
미스 권.
네네네네.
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네네.
예, 앉으세요.
어쩐 일이에요? 의자를 다 빼주고.
네, 네. 네. 제가 하는 일이 이거예요.
<laughs> 아, 그래요?
예. 아유, 오랜만입니다.
네, 맞아요.
진짜 오랜만입니다. 형은 얼마 만에 보시죠?
저희도 한 3년 됐나요?
성국 오빠 결혼 언제 했지?
그러니까.
아니.
<laughs> 대소사 있을 때, 예, 그때 보는데도 뭐 늘 어제 본 것처럼 반갑습니다.
네네. 네. 아, 그럼요. 민중이 워낙 성격도 좋고 하니까.
예.
예, 편하니까.
성격만 좋나요?
그럼요.
미모도 훌륭하시잖아요.
그럼요.
이 거짓말하니까 눈을 못 마주치는구나.
그러니까 날 보고 얘기를
아니, 그럼 나 왔는데 나를 안 봐, 오빠.
날 보고 얘기를 안 하는. 자꾸
무서워요. 무서워요. 투캅스의 그 형사 아닙니까?
아.
남자 잘 때리잖아요, 극 중에서.
남자가 아니라 범죄자를.
범죄자도 남녀 있는데 남자 잘 때리셨잖아요.
형 맞을 것 같아요. 지금 가만히 계세요.
예,
가만히 계세요.
너무 오랜만이지, 오빠?
예.
<laughs>
아, 지난번에 원래 저희가 섭외하려고 했는데.
우리가 한 2월?
응.
그때부터 했는데 계속 시간도 안 맞고.
맞아.
저번에 너무 공교롭게 내 생일날 아침에 전화가 왔어요.
네. 아.
그 광규 오빠야. 그래서 이런 사람이 아닌데.
<laughs> 생일을 기억하고.
내 생일을 생일 축하 이런 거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웬일이지? 그래서 내가 응, 오빠 왜? 그랬다니까.
그 너 시간이 뭐 해서 막 얘기하다가 오빠 나 오늘 생일이다? 그랬더니 아 정말 축하해 이게 아니라 이게 새가 이 묵음이 기억하죠?
아, 전화 잘못했구나.
어,
그러니까 그 내면 독백이 너무 들려서
자, 네. 그리고 보통은 3, 4년 만에 전화를 하면 자기 생일 얘기 안 하잖아.
예, 예, 예.
오빠 3, 4년 만에 전화 안 했어. 그때 때문에 전화 통화했어 안 했어?
<laughs> 저기요.
야, 왜, 뭐, 왜?
야, 저기 아니야. 자, 아니.
<laughs>
네. 아니.
아, 요즘 어떻게 지냈어요? 요즘? 잘 지내?
잘 지내요. 네.
어. 아니요, 아, 진짜 그대로야, 진짜. 아, 근데 살이 많이 빠진 것 같아.
아니지, 이제 늙었겠지.
요즘
아니, 얼굴 살도 좀 빠진 것 같아서, 그때보다.
아니야.
아, 그래? 어.
그때는 그래도 우리가 30대였고 이제 51살이잖아.
그러니까, 아, 그치. 아, 예, 저는 동갑이에요.
너 50 넘었어?
그래 오빠 나도 왔어.
예.
오빠 60 안 됐잖아.
<laughs> 아, 우리 다 같은 50대야?
아, 아, 그럼요, 그럼요.
와.
잠원동을 엄청 오래 사네. 그 동네가 좋아요?
아니 뭐지 이제 내가 집이 서울이 아니니까 잠원동에서 청담동까지 이 안에서만
음. 아, 구바운드만.
요렇게만 이제 그게 약간 이제 제2의 고향 같은 동네니까 익숙해서.
아, 익숙해졌어요.
맞아.
어, 맞아. 나도 타지에서 올라와서 그 오래 살았던
나도 그랬어. 어.
맞아.
동네가 왠지 터잡은 데가 지금으로 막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
터잡았던 데를 기점으로 요만큼.
그렇지.
나도 형 청담동에서 시작했어요. 친구 자취방에 같이 시작했건 처음에 내가 서울 올라와서 데리고 왔는데 여기 짧은 얘기예요.
알겠어요. 그만하세요. 아니, 그만. 야,
아니 갑자기
아니 상훈이 말하는 거 좋아하는데 말 좀 하자.
게스트 불러놓고 네 얘기.
갑자기 땅 밑으로 내려가는 거야. 우리는 시골에 지하가 없잖아요.
아, 그 얘기 지난번에 하셨어요.
지하 반지하?
했어요. 그렇다.
게스트 분의 얘기를 좀 듣자.
아, 들어봅시다, 들어봅시다.
네 얘기 좀 그만하고 좀.
알았어. 민주가 지하 살아봤어?
아니.
안 살지.
아, 그래요?
민중이는 부잣집 저기 미스 코리아인데.
아, 그래요?
부잣집 미스코리아.
<laughs>
대학교 때 자취할 때 이렇게 언덕길인데 그게 반지하래. 이쪽 창문을 열면 여기 골목골목이라 여기 사람들이 발이 보여.
이, 아, 이쪽은 반지하인 거고, 이쪽은,
그런 거라도 반지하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무용과니까 학교 이제 바로 옆에 연습할 수 있는 가까운 데를 하느라고 구하다 보니까
어. 아, 그럼 대학교 때 처음 서울 온 거야? 무용과 학교 때문에?
청주대 무용과 나왔어.
아, 청주대 무용과야? 아, 서울 쪽에서 학교 다닌 줄 알았어. 아, 무용, 저기 찾아야겠다.
아니, 그러다가 어떻게 영화에 출연을, 미스 코리아가 되고 난 다음에 영화 출연한 거지?
그러니까 그다음에,
96년에 미스코리아 되고 이제 학교 다니고 그러다가 97년에 투캅스3 오디션 돼서 영화 찍어서 이제 98년에 개봉한 거죠.
그럼 미스코리아는 원래부터 예전에 그런 꿈이 있었어?
아,
안 그러면 어떻게 한 거야? 원장이,
미용실.
근데 아마 우리 어렸을 때는 다들 동네 어른들이 아 빨리 커서 미스코리아 나가 이런 건 누구나 들어보지 않았을까 싶은데.
응. 아무나 듣는 건 아니지, 그런 얘기도.
우리 동네에도, 우리
난 그런 줄 알았어요.
아, 그래?
동네에는 없었어요.
아.
우리 동네는.
우리 동네도 없었어요. 우리 동네에도 없었어요.
어.
복사꽃 잔치 이런데 복사꽃 아가씨는 있어도 미스코리아는
나.
아 우리도 이제 지역 축제 아가씨는 있지.
힘들지.
이제 사과 유명하니까 사과
음,
아,
아가씨.
중미사가.
우린 고등어.
그리고 온천.
<laughs> 어, 어,
아니, 그리고 되게 그게 웃긴 게 미스코리아 나가기 전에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인가 주민등록증을 이제 만들잖아요. 이거 하면서 동사무소에서 그 사진들을 보고 집집마다 전화를 하나 봐.
음. 응, 응. 왜?
그래갖고 할머니한테 이제 갑자기 대학교 때 전화가 온 거야. 그래서 응, 할머니 왜?
응.
그랬다 그러니까 여기 동사무소에서 전화 왔는데 너 사과 아가씨 나가래. <laughs> 그러는 거야.
아, 그렇게 후보를
그래서 동사무소에서 전화 왔다. 그래서 아, 이게 그런 식으로도 이제 자기가 지원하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약간 이제 추천하기도 하고 이런가 보더라고.
어, 그치. 음, 찾는구나. 그 추천하는구나. 어.
어쨌든 그만큼 이뻤다는 거지.
이뻤다는 거지. 그럼 결과는 기승전 이뻤다는 게.
내가 원래 중학교 1학년 때까지 15번이었어. 그러니까 쬐깐한 애.
아, 크지 않았네, 키가?
그리고 이제 조금씩 커가지고는 고1 때는 167.
오.
그러면 꾸준히 커서 170이 된 건데 이제 쬐그만 할 때 귀여울 때 왜
<laughs> 왜 웃어요?
너 170이나 돼?
어.
이 새끼 그랬어?
아니 미스 이 새끼라고?
미스 코리아. 미스 코리아.
아니,
오빠 귀를 까! 모자가 귀를 한쪽 까라고 잘 들리게.
알겠습니다. 예, 까겠습니다. 예, 까겠습니다.
<laughs>
까겠습니다.
어.
예, 깠어.
예뻐 예뻐 귀여워.
예, 예, 깠습니다. 예. <laughs> 예, 예.
<laughs> 그래서 우리 큰엄마가 그럴 때 보다가 좀 못 보다가 애가 너무 확 자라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어.
음.
나 전년도 95년도에 이제 우리 시상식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당선된 언니를 보고 좀 이제 특이하니까 아, 저 친구들이 뭐냐고 그랬더니 이제 아, 올해 미스코리아 된 친구들이라고 그랬더니 어머 우리 조카 딸이 훨씬 예쁘다 막 이제 머리하면서 막 이렇게 수다가 오고 갔는데 그럼 말만 하지 말고 데리고 와봐요 막 그랬더니 이제 우리 큰엄마한테 전화가 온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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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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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너 지금 여기 어디로 나와봐라. 그래가지고 이제 갔더니 미용실인데 갑자기 이거 입어봐요 이러면서 이제 이 색깔 수영복이랑
음.
아.
요 색깔
아, 그때 당시 수영복.
아.
아,
요 색깔 백탁구두랑 <laughs>
아. 아.
그때 당시 그랬지, 진짜. 파란색 수영복에.
그래서 이렇게 하고서 다 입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줄자로 막 재더라고.
어.
여기 재고 막 재고.
오, 34, 24, 34 이런 거.
네네.
네, 네, 네.
네네.
<laughs>
그렇게 하다가 이제 나오게 된.
대회 나오게 된 거?
그게 96년?
딱, 어, 어.
응.
그럼,
아.
대학교 3학년. 이제 지역에서 진선미 3명만 올라오는 거니까.
아, 이게, 맞아, 맞아. 쓰게 하더라고.
그러면 거기서 진이 돼서 서울로 올라온 거야?
어,
네, 저 미스 충북 진입니다.
응, 어,
아. 그럼 본선에서는 어떻게 됐죠?
미스 한국일보입니다.
응,
죄송합니다.
이렇게 관심 없어?
죄송합니다. 야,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laughs>
너 내가 나온 영화 다 알아? 모르잖아.
알지.
뭐 쭉 대봐. 없지?
오빠, 난 드라마서부터 다 봤지. 근데 영화, 어?
그 뭐 있어요? 뭐 있어요?
제일 오빠가 주목받았던 처음에 작품이 뭐야?
그걸 나한테 물어봐.
아니, 오빠가 생각하는 MBC의 그거잖아.
<laughs> 아니, 뭐.
오빠가 정말 오빠의 이름을 알리고, 그렇죠.
아, 드라마? 예, 예, 그거죠.
어.
5글자.
예, 예.
그걸로 이제 이름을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잖아요.
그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것만 있는 건 아니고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네.
<laughs> 그러다가 어쨌든 배우 오디션은 네가 지원을 직접 한 거야? 아니면 누구 추천으로 하게 된 거야? 그 첫 영화.
아, 그거는 그 미스코리아 되고 약간 이제 기획사들에서 좀 큰 데서 몇 군데 연락이 왔는데 계약을 하게 된 매니지먼트가 약간 요즘에 아이돌식으로 연기도 가르쳐주고 뭐 사진 찍는 거 뭐 하는 거 이렇게 교육을 시켜준다는 거지, 트레이닝을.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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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사이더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오빠 이제 너무 뒤늦은 데뷔라 그건 한참 뒤에 생긴
예.
어, 어,
거야. 그러면 너무 좋겠다. 왜냐면 내가 연기 전공도 안 했고 그리고 또 약간 이제 어린 마음의 자존심에 옛날에 그런 말이 많았잖아. 얼굴 하나 믿고 나와가지고 연기도 되게 못하는 게 막 이런 소리가 듣기 되게 싫은 거야.
맞아, 맞아. 연기 못하는데, 그치. 듣기 싫어서. 어.
아니야, 오빠 얼굴 천재. <laughs>
<laughs> 얼굴 하나 믿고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 트레이닝 시켜준다고 그래서 뭐 이제 교육을 받는 와중에 투캅스3 오디션 장소를 조금 제공하게 된 건 거지.
아, 그 공간이 학원이.
네, 그래가지고 내 비슷한 또래 배우들이 한 3명 정도 있었는데, 아, 우리도 이런 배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보여주게 됐는데 이제 거기서 발탁이 된 거죠.
보여주는 건데 너무 각인됐었어요, 쓸 때 엄청.
아이고, 그때는 난리 났잖아요, 그때.
예, 난리 났죠.
그래갖고 뭐 남자들 때리고 막
그
그 주로
오늘 한번 맞을까?
발차기가 좀
아니야.
<laughs>
투캅스 3하고 그 다 바로 다음 작품이 뭐였어? 그거 바로 끝나고 바로 드라마를 뭘 했던 것 같은데.
그거 하자마자는 이제 KBS 미니시리즈를 했고, 그러다가 SBS 일을 했고, 그 다음에 MBC 또 미니를 했고, 연달아서 한, 아니면 겹치기로 계속 한 10년은 그렇게 했던 것 같아.
응. 그러니까 계속 했지. 확 올라왔잖아. 그러니까 CF도 꽤 찍지 않았어?
아니야, 광고는 그닥.
아, 많이 안 찍었어? <laughs> 미안해. 미안해.
첫 광고가 뭐였죠? 첫 광고.
보성 오빠랑 찍었었어.
그지?
그러니까
네, 값스 그런 느낌으로 신문 광고를 찍었던 것 같아.
가스.
잠복 근무하는 뭐 이렇게.
형사 느낌으로.
네.
예.
아니 그러다가 또 가수 활동을 또 했다고.
그러니까 앨범 내고 그랬다며.
아는 게 뭐야? 우리 김장할 때 오빠 손가락 다쳤을 때 내가 내 노래 했어 안 했어?
기억이 하나도 안 나. 너도 이제 내 나이 돼봐.
진짜 기억을 다 잃었구나. 지우개가.
내 머릿속이 지옥이에요.
아, 2004년에 네, 앨범 활동 한 6개월 했습니다.
예. 예.
뭐 댄스곡이었어? 뭐였어?
미디움 힙합. 그때는 시류가 좀 효리 나오고 나서 텐미닛 나오고 나서 그때는 약간 솔로 가수들이 좀 많았었던 것 같아요.
어.
예를 들면 유진도 이제 솔로를 내기 시작했고 루루도 있었고 엄청 많았어.
그 시기 아닌가? 어.
엄청 많았어. 전이었어.
노래 제목이 뭐였어? 그게?
와우.
<laughs> 와우, 와우.
와.
야, 듣고 싶다, 갑자기. 와우.
기회를 놓치면 바보지. 관심이 있다면 와보지. 내가 가길 원하니 왜 먼저 말을 못하니.
이 너야?
응.
오.
오. 아니, 누구야? 방금 그게 너야?
나는 누구야?
속눈썹을 엄청 큰 거 붙여가지고 완전 다른 사람이에요.
진짜 몰라보겠다. 너랑 완전 다르다.
진짜.
완전 다른 사람이다.
와.
아, 잘 봤습니다.
야.
네네네네. 아유, 금마무리.
<laughs> 아, 이거 활동을 한 6개월 한 거야, 그럼 앨범을?
<laughs> 응, 응, 응.
콘서트 이런 것도 많이 했겠는데.
6개월 동안 무슨 콘서트?
안 해?
노래 한 곡 가지고 콘서트를.
네.
야, 노래 한 곡으로 진짜.
앨범을 안 내봐서 몰랐거든.
정신 안 차릴래?
<laughs> 진짜 큰일 났네.
야, 물어봐.
지금 나 앨범 두 개
앨범 2개나 냈는데.
아, 오빠,
했는데 콘서트 안 돼.
뭐 콘서트 했겠어?
오빠.
콘서트 안 했어요? 행사 이런 거 많이 했을 거 아니야? 그럼 공연 이런 거 다니고 하는 거.
그게 이제 대학교 축제 이런 것들이 많았지. 아니면 군부대.
아, 갔었어?
아, 군부대?
안 가냐 그럼?
나는 왜, 난 못 가봤어, 못 가봤어.
군부대 인기 없으면 가겠다. <laughs> 한 번도 안 못 가봤거든.
오빠 군부대에서 왜 불러?
<laughs>
아니, 난 군대 갔다 왔으니까 부를 수도 있지.
아 진짜 너 어이가 없네?
야, 나 군생활 할 때 그때 막 현철 선생님, 태진아 씨, 뭐 이렇게 오셨었어.
현철 선생님. 과자 이런 거 평소에 먹긴 먹어?
근데 그냥 과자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 원래 과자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즘도 술 많이 마셔?
혼나고 싶어 둘 다?
옛날에 솔직히 잘 마셨잖아.
아, 잘 마신 거지. 내가 뭐 술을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지.
좋아하는 건 아니고.
나는 맛있는 음식의 곁들임을 좋아하는 거지.
아, 음식에 대해서.
음식이 너무 맛있으면 여기 뭔가를 먹으면 맛있겠다 이런 거지.
아, 그러면 약간 그런 거네. 우리가 레드 와인 하면 육류가 어울리고 화이트는 뭐 생선을 이런 느낌처럼.
그치 그치 그치. 그런 것처럼 삼겹살을 먹을 때는 소주나 소맥이고 전일고 이렇게.
<laughs> 먹자. 야, 야, 끝나고 먹을 거야. 끝나고
야,
나
먹자.
야,
배고픈가 봐. 나 어떡해?
끝나고 먹자.
야.
나는 이제 완전 밥만 많이 먹고 디저트도 안 먹고 과자 이런 것도 안 좋아하고.
그래?
근데 내가 하나 궁금해서 계속 한 번씩 또 주기적으로 뒤져보는 과자가 있어. 응.
그럼 과자 한번 볼까요?
갖고 과자 한번
아, 그럴까요?
네, 과자.
볼까요?
그렇죠.
예. 아,
아, 다시 출시됐구나. 아니, 디자인도 옛날 그대로다.
아니야. 옛날엔 조금 더 노랑빛이었는데.
아, 그리고 초반에 했고 모양, 그러니까 그리고 옛날 비행사 그림이 있었단 말이야.
아, 과자 모양이랑 맛이 그대로야. 아, 그리고
비행사가
비행사가 아니고 비행기.
비행사도 있었어요. 이게 뭐 이렇게 써서 이렇게 고글스 그 사람이 있었어요.
아, 그래. 아, 그래.
예, 예.
아니, 약간, 야, 약간 좀 바뀌었어.
옛날 농심에서 나온
아니야. 똑같이, 원래 똑같이 생겼고 그 카레 맛의
어? 이렇게
동그랗다.
농도도 똑같아.
아니, 이게 넙떡하잖아.
옛날엔 조금 이렇게, 옛날엔 좀
더 동그랬죠.
동그랗잖아.
딱따구리 같은 <laughs> 뭔지 알지?
더 이렇게 더 동그랬죠.
과자
어, 딱,
딱
딱따구리.
어.
그렇게 약간 조금 말린.
이렇게 됐는데 좀 모양이 바뀌었, 모양이 좀 바뀌었지.
모양이 약간 짱구처럼 바뀌었네.
살짝. 이게 카레 맛으로 먹는 거죠. 우리 때는 카레 맛, 그 진한 카레 맛.
나 정말 감동이었어. 이거 다시 먹고. 그래서 이게 그리울 때는 아쉬운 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다 우연히 먹었던 게 이제 요 과자가 하나 있어.
뭐야, 뭐야.
요거 대용으로 내 맘 심리적인 대용.
아, 진짜? 대용.
이거.
아, 꼬북칩.
아,
여기에 카레가루를 확 뿌리면 이 맛이 날 것 같은.
느낌이.
꼬깔콘과 이거 사이? 뭐 이런 느낌이랄까?
아, 꼬북칩 맛있죠?
아. 네, 꼬북칩. <laughs> 그나마 좋아하는 과자거든, 꼬북칩.
네, 이게 제가 좋아하는 과자입니다.
좋아하는 과자.
네.
아, 비비씨 오랜만에 보자.
아, 그래서 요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오셨네.
예.
아니, 한 개 더 갖고 왔어.
아,
아, 뭐가?
어렸을 때 먹던 거는 지금 없어진 것 같고 그래도 비슷한 거를 하나 가져왔어.
궁금하다, 뭐지?
이겁니다.
어?
우리 때 마참이라는 거 알아요?
아, 나
어, 이거
식빵 테두리?
맞춰 봐라, 맞춰.
옛날에 마참이라고 그게 좀 더 연하고 맛있는데 100원 했었던 건데.
이 러스크, 그치? 러스크, 그래, 러스크 종류가 많아요.
맞지, 맞지?
편의점마다 엄청 많아.
야, 이거는 또 정사각형이네.
응.
그렇네, 잘라놨네.
약간,
옛날에는 그 마참은 막 아무 모양이었는데.
아, 뭐, 모양이 없었죠. 막 모양이었잖아. 막 그냥.
맞아, 맞아.
요렇게 해서 뭐 소주도 많이 드셨나 봐요.
아니요.
아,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거 먹으면 뭐 영화 보고 오면 집에서 영화 보고 이러다가 맥주 이런 거 아닐까?
그치, 그치. 딱 이건 맥주 안주니까, 이건.
가볍게 먹을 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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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맥주 안주지. 말고 다 보세요.
근데 오늘 이거 엄청 부드럽다.
맛있다.
응. 옛날 그거 조금 더 촌스러운 맛인데 이건 버터 맛이 되게 많이 나지.
그 테두리가 더 탄 게 더 많잖아, 이건.
응, 응. 근데 그게 너무 맛있었어.
맛있었지.
100원인데 이만큼 들어있고.
맞아, 맞아. 그때 뭐든 다 맛있었지. 먹을 게 없었어요, 진짜로.
예. 요즘 연애는 어때요?
<laughs>
야, 이건 나를 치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아, 요즘 연애는 어떠세요?
안 하고 있죠 뭐.
아,
꾸준히. 요즘 연애하세요?
요즘은 연애 어땠어요?
뭐 쉬고 있죠. 잠시.
<laughs>
예. 아니 근데 뭐 22살 연하가 쫓아왔다고.
아, 연예인 아니야.
근데 연애에 대한 이런 에피소드가 있다며 22살짜리가.
이게 최근 얘기야?
아니야. 어쨌든 늘 있어.
아, 요즘도?
난 오빠가 아니잖아. <laughs> 잠깐만. 표정 지금 썩었다? <laughs> 요즘도?
아, 진짜?
그럼.
살아있네.
난 누구의 나이에 구애받지 않지.
아니, 부러워서.
아니, 연애하면 어떤 스타일이야, 민중이는?
완전 몰입하는 스타일.
아, 진짜? 아, 일 빼고는, 어.
아, 그러네. 우리는 연애하는 걸 본 적이 없네.
그러니까 나도 연애하면 약간 일 빼고는 여자친구만 만나는 스타일이거든.
아니, 난 다 같이.
아, 다 같이?
We are the world.
남자들은 그거 별로 안 좋아하지 않냐?
그래서 내가 헤어진 거야. 남자들 다 같이 보는 거 안 좋아해.
꼭 요렇게 약간 못되게 울어.
<laughs>
약간 그 얌생이처럼 이렇게 어디 뚝 치고 들어와가지고 사람을 확 그냥 맛이 가게.
양띠라 죄송합니다. <laughs> 매. 불청할 때 그래도 그 민중이 스타일에 가장 가까운 사람이 꼽으라고.
응. 우린 근데 거의 다 어렸을 때부터 다 알던 사람들이 많아.
아, 너무 편하니까 그런 느낌이 아니구나.
아는 사람이라. 예.
오빠는 예를 들면 뭐 하나 언니?
저요? <laughs> 저는 뭐 다 만이네. 예.
최성국 씨만 간 거고 다 못 간 거라 그랬잖아. 그럼 못 간 사람들이 못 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민중이가 생각할 땐 뭐예요?
아니 이제 내가 생각할 때 언니 오빠들을 판가름할 순 없지만 이제 언젠가 한번 막 나는 이런 연애를 꿈꾸고 뭐 이런 걸 대충 얘기하다 완선 언니가 원래 조용조용히 가만히 있다가 한 번씩 말을 하거든?
응.
완선 언니가 이렇게 말했지. 그래서 우리가 다 결혼을 못하는 거야. 우리는 <laughs> 너무 연애를 상상으로 막 그런 거 있잖아.
현실과 약간 괴리감 있는,
약간 나도 그렇게 해서 이게 우리가 모두가 빡 인정하고 빵 터졌는데 예를 들면 우연히 기차나 버스를 타고 어디 갈 일이 생기면 그럼 이제 약간 옆자리 누가 앉을지 모르잖아.
그치, 항상 그래.
그러니까 왜냐면
여자분들도 그런 기대를 합니까?
지금 항해?
있어.
아, 진짜? 우리 맨날 비행기 타거나 KTX 타면 항상 그런 게
나 지금도 해. 나 지금도 해. 응.
야,
있거든.
계속 이런 건 아니고 그러지 않을까 이렇게 스치고 간 생각이 있는 거지. 맨날 여자가 근데 나는.
아, 이게 <laughs> 근데,
난 주로 스님.
그리고 성국이 오빠도 다들 정신 차리자. 맨날 우리 이게 막 각자 자기 로망을 얘기하다가 다들 정신 차리고 설거지나 하자. 늘 이런 느낌이었거든. 근데 이제 그런 오빠가 느닷없이 그러니까 부산 가서 갑자기 이 오빠가 막 제일 제일 흔들리는 거야.
예.
막 이렇게 어떻게 되지? 우리 모두가 그랬거든. 성국이 너가 제일 늦게 할 거야. 너는 아예 못하는 걸로 알고.
아, 진짜?
너가 꼴찌야.
근데 제일 먼저 했네.
우리 중에 우리가 다 해도 너는 못해. 이렇게 주목받던 오빠가 그렇게 되니까 오빠가
그치, 형이 멘붕이 왔겠다.
예.
완전 멘붕 상태였고
3개월 실어증 왔어요.
진짜로 진짜로. 그래서 정말 거의 믿지를 못하고 식음을 전폐하는
네.
이게 어떤 마음이잖아.
수준으로.
의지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갑자기 그게 무너지는 느낌이잖아.
예, 예. 네.
내가 같이 동지라는 개념에서.
그리고 이제 둘이 막 맨날 하이에나처럼 막 먹이를 찾아서 산기슭을 헤매는 하이에나처럼 여기저기 이제 자기들끼리 있으면서 여자애, 난 이런 여자가 좋아 막 이런 생각만 하다가 확
아.
현실로 그렇게 보니까, 아.
가버리니까 이제 난 어쩌지?
예.
그치.
막 예를 들면 옛날 동창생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영화같이 만나가지고 자기가 용기 내서 했다가 이게 성사가 되고 이러니까 오빠가 흑화됐지.
응, 만났어. 응.
그러니까 <laughs> 왜냐면 이전에는 나에게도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다가 나에게도 올 거야. <laughs> 이런 식으로 되면서 어? 애를 낳아? 나 더 빨리 애를 <laughs> 어떻게 해야 돼? 그때 이제 막 마음에 막 불이 지펴진 거야.
쭉 거죠.
그래서 내가 오빠 성국이 오빠 때문에 많이 힘들고 그러니까 미칠 것 같아. <laughs> 계속 둘이서 단짝같이
아,
그치, 그치,
지내다가
그랬죠, 그랬죠.
그치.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야, 게스트 불러가지고 나를 이렇게.
형은 그럼 민중이가 어떤 친구 만났으면 좋겠어요?
민중이는 말 잘 듣는 남자애가 있어야 돼.
응. 아, 민중이 말 잘 듣는.
예, 예.
응.
순환에 있잖아, 순환에.
응.
깝치지 않고.
같아. 진짜.
<laughs>
폭력성 없고, 여자 말 잘 듣는. 때로는 살림도 가끔 살 수 있는 그런 거를 생각하는 남자들이 요즘 많아요.
요즘 많아, 요즘 친구들은. 저도 그래요.
그래서
난 나가 살림 사는 게 좋아. 난 꿈이 전업주부라고 맨날 얘기했거든요.
나도.
어.
그래? 그럼 둘이 해.
난 꿈이 전 둘 다 전업주부면 그래도 누구 돈 벌어.
오빠 둘 다 전업주부면 돈은 누가 버나?
이제 앞으로 뭐 계획이 있어요? 계획 뭐.
나 지금 뭐지 작품이나 이런 것들은 얘기하고 있는 중이거나 이래가지고 뭐가 완전히 그게 딱 성사되고 들어가기까지는 조금 우리가 미지수잖아요.
나 픽스 됐다. 그쵸, 그쵸, 우리 그치, 그치, 그쵸. 알겠어.
감독님.
점점 저 지하로 가고 있어 둘이.
<laughs> 그러니까.
뭐야 이렇게.
아?
야,
야, 요즘 뭐가 제일 재밌니? 하나만 물어보자.
뭐 끝난 거 아니었어?
엔딩 아니었어?
엔딩 안 했어요?
야, 아니 그냥 갑자기 궁금해가지고 뭐가 제일 재밌니?
갑자기 궁금해서. 알겠어요.
몇 살?
난 그냥 맨날 맨날 재밌는데.
맨날 맨날 긍정적이야. 정말 긍정적입니다.
이 긍정 에너지를 우리가 좀 받았으면 좋겠네요.
맞아.
예.
부럽습니다.
예.
예, 지금까지 투캅스 3 히로인 배우 권민중 씨였습니다.
아무튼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민중 씨.
예, 의리에 의리로 나와주십니다.
네네네. 의리!
예,
<laughs> 네.
네.
여러분, 우리 민중 씨 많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 주세요.
땅땅땅.
까까마트 놀러와요. 이상한 데 아니에요. 이상한 사람만 있어요. 까까.